Single leg underhook 패스를 할 때 어, 실수하는 부분. Underhook을 이렇게 파, 팝니다. 파가지고 패스를 해요. 패스. 근데 힙이 먼저 돌아가려고 하면 이렇게 힘이 세거나 어, 체급차가 나다 보면요, 이가 이렇게 골반을 막게 돼요. 근데 이게 패스가 안 돼. 이렇게 빙빙 돌게 돼. 이렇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몸을 크로스로 만들지 마시고 어. 애초에 셋업을 할 때, 셋업을 할 때 팔꿈치로 어, 여기 구조 안에다가 넣어주시고요. 왼손으로 체중을 실어서 누릅니다. 근데 이것도 상대방이 저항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누른다고 또 눌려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 몸을 누르는 방향으로 이렇게 상대방이 저, 저절로 마주보게끔 유도를 합니다. 그러면 오른손으로 구조를 받쳤던 오른손으로 언더를 파면 쉽게 언더 셋업이 됩니다. 그 다음 재빨리 아랫배를 상대방 힙 쪽으로 붙여줘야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붙여주는 동시에 다리를 잡고 있던 왼손은 바지로 받쳐주시고요. 절대 옆으로 돌아가시면 안 돼요. 정면으로 그대로 올립니다. 그 다음에 머리를 위로 올려주고 다리를 통과할 시점에 왼손 잡았던 거를 내려줍니다. 사이드 포지션 여기까지. 다시 오른손으로 골반 왼손 돌아주면서 잡고 앞으로 펜치, 체중 앞으로 앞으로 패스. 오른손 골반 그립 펜치, 정면으로 정면으로 가드 패스.